저는 본 개회식의 사회를 맡은 총무전사위원장 김진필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태희 교육감님을 대신하여 한상구 장학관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도교육청 김태중 장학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 방종준 비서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양평군 교육지원청 유승일 교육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양평군의 리더이시자 본 대회를 일으켜주신 사랑과 자연, 행복한 양평군 전진선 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평여주군 국민의힘 김성규 당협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혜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의회 안전행정위원회 위원이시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이신 박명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양평군 태권도협회 김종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KB국민은행 과천종합금융센터 양규석 지역본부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KB국민은행 과천종합금융센터 최중환 지점장님 소개드리겠습니다. 대한태권도협회 이종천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도 장애인 태권도협회 안영구 전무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경희대학교 태권도 총동문회 문호준 회장님과 유병철 고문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용인대학교 태권도 총동문회 엄기대 경기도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대학교 국제스포츠학부 박종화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우리생활건강 황철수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몽골 한인의 박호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범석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주혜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종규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재단법인 경기도 태권도협회 서명기 상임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원로복지연구위원회 엄강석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재단법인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태원 투자자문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다음은 경기도 태권도협회 산하 31개 시군 회장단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시 태권도협회 김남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구리시 태권도협회 김건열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군포시 태권도협회 정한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동두천시 태권도협회 박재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 태권도협회 최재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수원시 태권도협회 우희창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흥시 태권도협회 박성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성시 태권도협회 권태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양시 태권도협회 권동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주시 태권도협회 김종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여주시 태권도협회 허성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천군 태권도협회 김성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산시 태권도협회 현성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용인시 태권도협회 박윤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의정부시 태권도협회 임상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천시 태권도협회 이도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파주시 태권도협회 박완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평택시 태권도협회 강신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끝으로 경기도 태권도 31개 시군을 대표하시고 40만 태권도 동호인을 이끌고 계시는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경덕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2023년 경기도 교육감기 태권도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평교육지원청 교육장 유승인입니다. 우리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님을 대신해서 제가 축사를 대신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학생들의 축제인 2023 경기도 교육감기 태권도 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행사를 주관한 경기도 태권도협회, 양평군 체육회, 양평군 태권도협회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회 준비와 운영으로 애써주시는 경기도 태권도협회 회장님 이하 관계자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학생 선수 여러분, 경기교육은 자율, 균형, 미래를 기조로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체육활동은 기본 인성과 기초 역량을 함양할 수 있는 핵심 기반입니다. 태권도는 강인한 정신력을 바탕으로 화려한 기술, 절도 있는 동작, 상호간 예의 규범을 중시하는 종목이기에 오늘 태권도 대회도 체육교육 활성화의 연장선상에서 볼 때 매우 뜻깊고 의미 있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과 정정당당한 스포츠 정신을 마음껏 뽐내기 바랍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다양한 체육정책을 통해 위축된 신체 활동을 코로나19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고 정서관계 증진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영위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체 활동과 스포츠 경험을 통해 건강한 신체와 바른 인성을 갖춘 미래 인재를 성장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다시 한번 경기도 태권도 다도에게 감사드리며 언제나 학생의 성장을 위해 애쓰시는 지도자님, 학부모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이번 대회가 스포츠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축제가 되기를 희망하며 참가 학생들의 선전과 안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양평군수 전진선입니다. 오늘 제 2023년도 경기도 교육감 태권도 대회를 우리 양평에서 개최해 주신 김경덕 경기도협회 회장님을 비롯한 대회 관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본 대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황방철 고문님을 비롯한 태권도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우리 경기도의 시군 협회장님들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양평군에서도 김선교 국민의힘 여주양평 당협위원장님이 함께해 주셨고 경기도의회의 박명수, 이혜원 의원께서 함께해 주신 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양평군 태권도협회의 김정선 회장님 대회 준비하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4일 동안 이루어지는 양평에서의 태권도 대회가 여러분들 안전하고 또 즐거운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양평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이 행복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물 맑고 공기 좋은 양평에서 4일 동안에 이루어지는 여러분들 좋은 추억으로 양평을 기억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양평에서도 태권도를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지원하겠다는 말씀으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좋은 경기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름다운 용문산과 굽이쳐 흐르는 남한강이 어우러져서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자랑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름다운 도시 양평군 물맑은 실내체육관에서 2023 경기도 교육감 태권도대회 개최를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경기도 태권도협회는 얼마 전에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은 중국 항저우에서 경기도 선수들이 출전을 해서 금 2개, 동 하나를 땄습니다. 저희들이 전 회원이 합심을 해서 좀 당금질을 해서 반드시 우승을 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선수 및 지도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성원과 열정을 가지고 후원해 주신 그러한 덕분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도 참석해 주신 경기도 교육청 한상구 장학관님을 비롯한 교육청 관계자 여러분과 임태희 교육감님을 대신해서 시산해 주신 양평교육지원청 유승일 교육장님, 또 이 대회를 주최해 주신 전진선 양평군수님, 또 내년 총선을 위해서 구조주야 바쁘신 우리 김선교 전 의원님, 도정에 바쁘신 이혜원 의원님과 박명수 의원님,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93세라는 나이 연세에 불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 저희들에게 건강한 모습 보여주신 황강철 이대부님께까지 경기도협회 회장님 오신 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선수 및 지도자 여러분, 태권도는 충과 효와 예의 예를 바탕으로 해서 정신적 지주가 되어서 오늘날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글로벌 스포츠로서 거듭나고 있습니다. 나흘 동안 3,500명의 선수들이 출전을 해서 물론 경기에는 인전무태의 정신을 가지고 임해야 되겠지만 교육경기 대회만큼은 서로 태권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고 아름다운 이 양평에서 서로 허연지기를 쌓으며 서로 우정을 나누는 그러한 아름다운 대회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선수 및 지도자 여러분, 이제 앞으로 날씨가 추워지는데 더욱 열심히 태권도를 통해서 몸과 마음을 단련시켜서 내년을 기약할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해 주신 전진선 군수님을 비롯한 내외 기빈 여러분들께 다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교육감기 태권도 대회를 우리 양평군에서 개최하게 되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경기도 태권도협회 김경덕 회장님께서 또 우리 양평군을 사랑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매번 2018년도, 2022년도에도 뵀었는데요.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양평군의 김종선 또 회장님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양평군에서 또 할 수 있도록 전진선 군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태권도가 우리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 우리 대한민국의 긍지와 또 위상과 기품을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주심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대한민국의 태권도를 응원하겠습니다. 또한 경기도의회에서도 우리 태권도가 경기도의 위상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전하게 또 우리 태권도 대회를 한 사흘 동안 진행을 하시는데요.
안전하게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함께 참석해주신 박명숙 의원님과 함께 우리 대한민국 태권도 그리고 경기도 태권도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서 금일 2023 경기도 교육감기 태권도 대회 참가 우리 선수 일동은 아마추어 정신에 입각하여 정정당당히 선전분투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3년 10월 5일 선수대표 이길준.
이예영.
선서! 본인은 모든 심판을 대표하여 체육인의 정신으로 경기 규칙에 따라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할 것을 선서합니다. 2023년 10월 5일 심판대표 이호민.
오정희.
고공경
김홍기 모두.
정부 중에서는 제일 먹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축하하고 잘했고 열심히 맛있게 드시고 시범이라는 것은 여러분 학교에서 교수들한테 교육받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행사에 자주 오셔서 좋은 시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